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마늘은 우리나라 사 대 채소 중 하나로 많은 요리와 양념에 빠지지 않고 들어갑니다. 마늘에 풍부한 각종 미네랄과 알리신, 셀레늄 등의 성분들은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이런 마늘도 생으로 먹기보다는 간단하게 조리해서 먹는다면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염증과 암세포 억제에 효과적인 마늘 섭취 방법과 간단한 레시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화이팅! 마늘은 예로부터 일의 백리라 하여 냄새를 제외하고 백 가지 이로움을 주는 식품으로 불렸습니다. 마늘의 냄새가 너무 강력하고 오래 남아 마늘 섭취를 꺼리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마늘을 이렇게 먹으면 냄새와 아린맛은 없애고 효능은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바로 마늘을 쪄서 무침으로 먹는 것입니다. 마늘을 쪄서 먹으면 냄새와 아린맛이 사라지면서 더 맛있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마늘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쪄서 익힐 경우 항암 효과가 더욱 높아지는데요. 국립농업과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익혀서 먹을 경우 생으로 먹을 때보다 항암 효과를 발휘하는 에스알리시스테인 성분이 최대 세 배까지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에스알리시스테인은 알리신과 알린과 같은 황화합물 중 하나로 발암물질 생성을 억제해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성분은 혈중 지질 농도와 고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어 마늘의 필수 영양 성분 중 하나입니다. 또한 하버드대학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의 이런 성분들이 특정 염증 단백질의 활동을 억제하여 각종 염증성 질환의 발병 위험을 크게 낮춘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찐마늘 무침 레시피를 참고하셔서 암과 염증은 잡고 건강은 지키시길 바랍니다. 암과 염증을 억제하는 찐마늘 무침 만드는 방법입니다. 재료는 마늘 이백오십 그램과 양념장, 그리고 깨 한 큰술을 준비합니다. 양념장은 고추장 한 큰술, 고춧가루 반 큰술, 매실청 두 큰술, 참기름 한 큰술, 그리고 대파 한 줌으로 만듭니다. 찜기에 물이 팔팔 끓으면 마늘을 넣고 뚜껑을 닫아 사 분 정도 쪄줍니다. 마늘을 사 분 정도 찌면 매운맛과 냄새는 사라지지만 아삭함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늘을 다 쪘다면 접시에 담고 한 김 식힌 후 무칠 준비를 해줍니다. 식힌 찐마늘에 양념장을 붓고 숟가락을 이용해 골고루 묻힙니다. 기호에 따라 올리고당이나 꿀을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무친 후 마지막에 깨를 솔솔 뿌려주면 맛있는 찐마늘 무침 완성입니다. 찐마늘 무침은 알싸하고 매운맛은 사라지고 아삭하면서 달큼한 맛이 있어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맛있는 찐마늘 무침으로 입맛은 살리고 건강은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암과 염증을 억제하는 마늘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찐마늘은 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마늘도 과섭취 시 위장장애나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세 쪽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